당원 동지 여러분, 장동혁 당대표님께서 당기를 힘차게 흔들고 계십니다. 힘찬 박수로 새로운 리더십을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모두 뜨겁게 응원해 주십시오.
전당대회 기간 중에 제가 드리는 말씀을 정확하게 이해하셨다면 저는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지금이라도 원내에서는 백칠 명이 하나로 뭉쳐서 가는 것이 최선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그 단일 대우에 합류하지 못하는 분들, 오히려 당을 위험에 빠뜨리는 분들, 당을 계속 분열로 몰고 가는 분들에 대해서는 저는 결단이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번 지방선거의 승리를 갈망하시는 당원들께서 그런 점 때문에도 저를 선택하신 측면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중원의 지도부로 구성된 민주당과 맞서서 제가 내, 내년에 지방선거에 중원에서 이길 수 있는 싸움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의 공천의 기준은 제가 여지껏 당협위원장으로서 공천할 때도 마찬가지였고 사무총장으로서 공천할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원칙과 기준에 따라서 공정한 공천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대로 봉사할 수 있는 능력 있는 분들이 공천받는 시스템을 최대한 빨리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조속한 시일 내에 지방선거 준비 기획단을 발족시키겠습니다. 계엄과 탄핵 이후에 치러진 대선에서 저희는 사십이 퍼센트의 지지를 얻었습니다. 그 사십이 퍼센트의 지지에는 계엄과 탄핵에 대한 국민의 과거에 대한 심판이 포함되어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사십이 퍼센트를 지지하고 당시 이재명 후보에게 과반을 주지 않은 것은 야당으로서 거대 여당을 견제하고 이재명 정권을 제대로 견제하라는 민심이었을 것입니다. 근데 저희들이 그것을 하지 못하고 계속 내부 갈등만 유발하고 또 전당대회 과정에서도 계속 과거 이슈에 매몰되면서 국민들의 마음에서 멀어졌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전당대회도 끝났습니다. 전당대회 특성상 당내 경선을 하다 보면 과거의 사건들에 대해서 우리 내부적으로 서로 경쟁을 할 수밖에 없어서 과거 이슈들이 계속 등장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전당대회가 끝났습니다. 저희가 미래로 나아가면서 이재명 정권을 견제하고 더불어민주당을 견제하기에도 이제 바쁜 시간들입니다. 과거를 논할, 과거를 이야기할 시간이 더 이상 없습니다. 대선에서 보여주셨던 민심을 따라서 이재명 정권을 제대로 견제하고 여당을 제대로 견제하면서 제대로 된 정책 대안을 제시하는 민생 정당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미래로 나아가는 일에 집중하겠습니다.